네, 차.
어, 집에서 불이 났다고?
오, 경위님 불났나 봐요.
네.
다른 지역에.
풍천. 예, 거기 지금 어, 도청 옆에 관할했어요.
와. 아. 아. 어, 여기 뭐 태우는데? 어, 여기 뭐 태우는데?
어?
여기 뭐 태우시잖아.
아, 이거 안 돼, 안 되는데.
불을 태우는 거예요?
어, 여기 뭐 태우는데?
어, 이거 태워 불나면, 어, 이거 너무 세게 태우는데, 여기?
안 돼, 안 돼.
야, 이거 태우면 안 되는데.
물 가져와요, 물. 꺼요, 꺼, 꺼. 이거, 이건 가져오지 말라고. 왜요?
여기까지 덮어가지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뭐, 무슨 소리 하세요?
이거 불나면 지금 큰일 나는데.
이거 물 좀 가져와요, 물.
아, 자주 하셨네. 그 붙었습니다. 붙었어. 빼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붙었어요.
이거 저쪽으로 내려갈 거야.
에이, 다 타버렸네.
다 타버렸어. 물, 물 안 나와요, 물. 물, 물 안 나와요, 물.
불을 우리가 갖고 와.
아, 그랬구나.
어.
아. 아니, 아니요. 어, 왜 한두 번 아닌 것 같아. 아이고, 오늘이 처음이 아닌 것 같아, 할아버지. 어? 하지 마라, 그러세요. 네.
위험해, 불나면.
네, 큰일 나.
위험해서.
하지 마요. 하지 마. 큰일 나요, 큰일. 지금 오늘도 막, 막 계속 짚불 나고 산불 나고 하잖아. 큰일 나요. 어, 큰일 나, 큰일 나.
이거, 이거 저거랑 물로도 안 꺼져, 이거. 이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한번 더 갖고 와야 돼. 큰일 난다, 큰일 나, 지금. 휘야, 튀어. 천천히 꺼야 되겠다, 이거. 여기 자주 태우셨네, 이게.
여기 자주 태웠어.
처음이 아닌 것 같아.
예.
여기가 계속 태우시는 자리네.
음.
뭐가 안에 많이 있네요, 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좀 위험한데, 태우시다가.
네, 됐습니다.
어,
제가.
아니, 저, 이거 막 끄, 이거 더 끄, 뿌려야 되나요?
아, 이거 이, 그때만 없으면 그래도 밑에 쪽으로는 안 내려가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야, 이게, 그래, 이런 위험해.
이제 하지 마요. 네, 네.
아, 저 앞에도 자, 자주 태우셨네.
네, 자주 태웠어요.
저게 이제 실수로 이제 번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
네. 네.
놀라셨어.
아.
놀랐어요.
경찰들이 서가지고.
네.
수고하세요, 어머니.
야, 근데 저희가 경찰이 되니까 이 보이네요, 이게 이제.
네. 그렇죠.
그럼, 그냥 지나칠게.
네.
어, <laughs> 이거.
네.